성수역 꼼장어 맛집 전통 숯불 꼼장어에서 소금갈비 양념 참치 삼합 조합으로 술이 술술. 이 호선 성수역 삼 번 출구 나오자마자 원샷치킨 오른쪽에 있습니다.
스포트라이트가 내 앞에 비치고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해.
전통의 전통 숯불 꼼장어답게 그동안 상을 많이 받았네요. 여러분, 성수동에서 꼼장어 술안주 최고 맛집을 찾는다면 무조건 여기입니다. 바로 성수역 삼 번 출구 코앞에 있는 전통 숯불 꼼장어입니다. 지인들과 퇴근 후 방문했는데 매장 분위기부터 음식 맛까지 완벽했어요. 부산에서 신선한 상곰장어만 급냉해서 올린다고 하더니 정말 비린내 없이 쫄깃함이 남달랐습니다. 특히 저희가 먹은 소금갈비 양념 참치 조합은 술꾼들에게 필수 코스입니다. 꼼장어 갈비살 참치 주먹밥 환상의 삼합 조합. 이 집의 시그니처는 바로 꼼장어와 갈비살을 삼합처럼 먹는 거예요. 저희는 소금 양념갈비 참치 세트를 시켰는데 소금 꼼장어, 양념 꼼장어, 갈비살, 참치 주먹밥이 한 번에 나옵니다. 쫄깃한 꼼장어와 육즙 가득한 갈비살을 같이 먹으니 새로운 차원의 맛이 열리더라고요. 닭발, 돼지 껍데기 계란찜 세트 메뉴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불판 위에서 노릇노릇 익어가는 꼼장어와 갈비살 덕분에 소맥과 하이네켄 생맥주가 끝없이 들어갔습니다. 세 잔 더요. 전통 숯불 꼼장어의 신선한 비결. 부산 상곰장어를 껍질만 벗겨 급냉하여 신선도를 유지합니다. 덕분에 비린내가 거의 없고 식감이 극강의 쫄깃함을 자랑합니다. 꼼장어가 다양한 효능이 있네요.
둘이 넘치는 순간 속으로 음악이 우릴 하나로 묶어.
공구공칠 일삼삼일 구이팔일 영업시간 월토 열다섯 시부터 스물세 시까지 일요일 정기휴무. 예약 웨이팅, 캐치테이블 예약 가능, 기타 포장, 단체 이용 가능, 무선 인터넷, 주차, 분위기 좋은 야외 테이블은 오후 다섯 시부터 이용 가능. 쫄깃한 꼼장어와 육즙 터지는 갈비살이 만나 새로운 인생 안주를 만날 수 있는 곳. 오늘 저녁 전통 숯불 꼼장어에서 스트레스 날려보세요.
이건 우리의 시간, 우리의 이야기.
역시 이십칠 년의 전통을 가진 전통 숯불 꼼장어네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